자, 너의 시대는 끝났어. <laughs> 아이, 개 진짜. 연구를 하고 있어. 어떻게 들어야 되는 건가? <laughs>
난 솔직히 리스도 별로 하는 거 없다고 생각해.
시즌 3에는 어디 혼자 한번 해봐. 아유. 아유, 우리 꼬꼬무의 입장에서는 너무 감사드리고.
갑자기 또 갑에서 을이 된 느낌이야.
이럴 거야, 너 진짜! 아, 저 아저씨 좀! 김중삼이 당신 아들인 거! 이 말총 모자는 짜자잔. 야, 어울리니? 일어서! 아, 일어서!
아, 뭐 너무 예측을 못하겠어요.
CCTV를 확인해봤어. 내 스타일이야. <laughs>
어떻게든 먹어! 제주사 왔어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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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자기야!
소름 돋아서. 저는 어떻게 됐어?
와, 진짜 영화 보는 거 기가 막히지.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꼬꼬무 coming soon.